다들 조심히 들어가. 점장님도 조심히 들어가세요.
그래 그래, 조심히들 들어가. 지동이는 또 늦지 말고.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신영모 얘기 궁금한 거 없어요? 진짜 세상 좁네요. 그 새끼 완전 힙질이었는데.
아, 네. 힙합 했었다고는 들었어요. 뭐야, 갑자기. 소름 끼쳐.
그쵸? 아, 어떻게 만나게 됐어요? 진짜 신기하다.
그, 좀, 아니, 좀 꺼져!
아니, 솔직하게 말할게요. 저 솔직히 그 여알바분 한 분 더 있잖아요. 그분 관심 있는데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?
으악, 씨발! 네? 아, 민지 언니요? 제가 알기론 없을걸요?
제가 신영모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그쪽은 저한테 그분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 어때요? 할 얘기 많을 것 같은데 서로 윈윈 아니에요?
뭔데요?
여기선 얘기하긴 좀 그러니까 저기서 간단하게 맥주라도 한잔 하면서 얘기.